자, 어제에 이어서 이 플로우 코인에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플로우 영상 반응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올려드린 지 하루도 되지 않아서 이백 분이 넘는 분들이 이제 구독을 해주셨고, 제가 정말 이 플로우 코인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점이었는데, 우선 플로우 코인이 이번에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면서 어마무시한 급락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기존에 물려 계셨던 분들뿐만 아니라 최근에 매집하셨던 홀더 분들도 이번 해킹 사태로 인해서 어마무시한 손실을 좀 보고 계실 텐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건 여러분들 유튜브에 플로우 코인이라고 이제 검색을 좀 했을 때 굉장히 많은 유튜버들이 이 플로우 코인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는데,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나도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믿고 말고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뭐 상폐빔이 나올 거고 재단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내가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폭등이 나올 거고 뭐 이렇게 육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것이다, 자기만 믿으면 된다, 이런 유튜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판을 치고 있는데, 믿건 말건 홀더분들 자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건 그냥 사탕 발린 말에 불과하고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무슨 재단의 탈출 기획, 뭐 상폐빔 일정, 뭐 극비 정보를 공개하겠다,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리고 무슨 이 플로우코인 보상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미 이러한 알트코인들 해킹이 진행됐다라는 거는 결국에 국내 거래소에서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상장 폐지 수순을 밟게 될 거고, 여기다 플러스 뭐라 얘기해요? 상폐빔이 나올 거니까 내가 목표가 알려주겠다 하는 유튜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정말 무조건 믿고 걸으셔야 됩니다. 상폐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게 이전 똑같은 흐름을 그려줬던 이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도 박스권 잘 유지해놓고 있다가 이 해킹 피해 한 번으로 가격이 폭락하는 구간이 나오죠. 물론 중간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만 폭락 구간에 폭락 이전의 가격까지는 결국에 되돌려놓지 못하고 다시 한번 쭉 가격 빠지다가 결국에는 단 한 번의 상폐빔 없이 상장 폐지가 이루어졌죠. 플로우코인도 마찬가지로 뭐 어마무시한 상폐빔은 나오지 않을지언정 결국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 자리는 한번 줄 것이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 자리가 찾아왔을 때 리스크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손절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 더 길게 끌어봤자 여러분들 정말 장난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가격은 하락하게 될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유엑스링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오천육백 원, 칠백 원대까지 고점을 찍어줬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상장 폐지가 될 때는 팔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시간을 더 길게 끌어봤자 좋지 않다라는 거고, 단기적인 반등, 이 기술적인 반등 자리가 한번 나왔을 때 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자리에서 깔끔하게 손절을 하셔야 된다. 자, 그럼 손실을 본 금액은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재 시장은 대불장보다 돈을 벌기 정말 더 쉬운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매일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판을 치고 있죠. 이러한 종목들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상승이 대부분 끝이 납니다. 길어봤자 삼, 사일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무조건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수급과 매물대만 여러분들이 분석만 잘 하셔도 대불장보다 더 단기간 내 수익 내기 쉬운 구간, 이렇게 돈을 벌기 좋은 구간이 없습니다. 현재 나오는 모든 급등 코인들 제가 어떻게 대응하고 매매하셔야 되는지, 오늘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이저 종목들 외엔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려고 하고 구독자분들께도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십이월 이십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폴리메시 팔십 원 이하 구십육 원 매도 단기 타점 한번 잡아드렸었고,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매수가 백삼십 원으로 시작을 해서 결국 크리스마스 당일에 이백삼십 원 전량 매도까지 추천해드렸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뭐냐, 고래들 오더 북을 통해서 수급을 확인하고 매물대를 지켜주고 저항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드렸던 내역이고요. 말마다나 이제 플롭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백사십 원, 매도가 백구십 원 자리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일 차적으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팔십 원에 매수 진행하고 구십육 원에 저 같은 경우에도 매도를 진행했고요. 시간은 십이월 이십이일자로 정말 짧게 보고 나왔습니다. 또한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오후 여섯 시 삼십육 분경에 제로베이스 백삼십 원 이하에서 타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도 이십사일자 오후 여섯 시 십팔 분경에 저 같은 경우에도 제로베이스 백이십구 원에서 비슷한 자리에서 매집을 했습니다. 그 이후 크리스마스 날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백삼십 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했고, 플로코인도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백삼십구 원, 백팔십구 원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당연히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백 퍼센트 실제 계좌가 맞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의 물량 확보를 위한 타점들 뿐만 아니라 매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직접 매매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플로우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고 참여하시면 되는데, 플로우코인 거래 유의 종목 지정에서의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뭐 추가적인 매매 구간들, 그리고 현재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알트코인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결국에 플로우 코인이 단기적으로 이 기술적인 반등 한번 자리가 나왔을 때 리스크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자리에서 손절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 남은 건 이 손실은 어떻게 메꿔야 되냐. 지금 시장이 이 손실이나 돈을 불리기에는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아무 코인이나 급등 나오는 종목들 한번 들어가서 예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왔는데 이전 거래 볼륨과 다르게 수급이 한번 치고 올라옵니다. 상승이 나오면서 수급이 치고 올라온다라는 것을 단기적인 이 순환 펌핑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 자리까지는 항상 고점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일 차적인 매물대 자리를 이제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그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 자리까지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이렇게 제로엑스뿐만 아니라 뭐 디카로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이 눈에 띄는 거래 대금이 올라오고 바닥권에서의 상승, 그리고 매물대까지의 급등. 지금 알트코인들 상승이 나오는 이유 없습니다. 하락이 나오는 이유도 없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재단이 어쩌고 저쩌고 상폐빈 뭐 목표가 알려주겠다, 그런 사람들 유튜브 들어가서 꼭 다른 종목 한번 확인해 보세요. 디카르고 왜 상승이 나오냐, 뭐 락업이 어쩌고 저쩌고, 뭐 내가 목표가, 뭐 재단 목표가를 가지고 왔다, 이런 얘기가 판을 칠 겁니다. 절대 그냥 믿지 않으시면 되고, 그런 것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단기적인 순환 펌핑 자리로서 이유 없이 올라가고 상승하고 다시 가격을 반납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로는 욕심을 버리고 무조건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 볼륨, 이 수급을 확인하고 매물대 자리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도 좀 더 안전하게 매매 진행하고, 이 플로우 코인을 손절하셨을 때도 손실금을 최대한 빠르게 회복, 이 시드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 분들은 제가 플로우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현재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가 매일 실시간으로 타점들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